네, 안녕하세요. 캔디마카롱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그, 그 이은서님이 당첨되셨잖아요. 그래서 이은서님이 선물 궁금해 하실까봐 제가 지금, 어, 싸놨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왔어요. 일단 요 봉투에다가 이렇게 쇼핑백에다 담았고요. 근데 아이클레이나 물풀이나 그런 건 아직 못 샀어요. 제가 시간이 없어서. 일단 이렇게 넣어놨거든요. 일단 꺼내보겠습니다. 엄마야, 포장용품도 아직 안 넣었어요. 일단 이렇게 제가 포장을 해놨거든요. 저희 집에 봉투가 없어서 제가 이렇게 테이프 붙여서 다 만들었어요. 이렇게 여기 막 뜯는 곳이고요. 이렇게 막 뜯는 곳. 이은서님 축하 축하합니다. 이 여기 안에는요, 섞을통하고 <clears throat> 그 제가 필요 없는 액괴 하고, 여기에는 그냥 그 형광펜이나 볼펜이나 그런 거 들어있고요. 네, 또, 아, 그리고 요거. 요게 뭐냐면, 이건데요. 랩팽지예요. 제가 뭐 다른 게 아니라 뭐 할 게 없어서 이런 거 랩팽지 세 개 넣어놨거든요. 목소리 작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뭐 하나 이렇게 랩팽지 해놨고요. 이것도 랩팽지, 이것도 랩팽지입니다. 이게 그 제가 옛날에 그 나의 패션 디자이너인가? 그거를 잠시만요. 샀었어요. 근데 그게 어 잠시만요. 그거 보이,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스티커 붙여가지고 하는 거거든요. 이렇게 하는 거에 들어있어요. 저거 랩팽지로 저도 사용하기도 했었거든요. 이렇게 이름 지어주세요랑 이렇게 돼 있고요.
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일단 이건 아니니까 어쨌든 요거 랩펜지 드렸고요. 네, 일단 저는 이렇게 선물 두 개만 준비했거든요. 아니, 그리고 편지도 여기가 아니라 아직 준비 못했어요, 편지도. 그래서 빨리, 최대한 빨리 준비해 드릴 테니까 네, 그럼 잘 기다려주세요. 네, 그러면 이때까지 캔디마카롱이었고요. 이은서님은 꼭 봐주세요. 그리고 이 차 이뱅은 아마도 제가 영상 시간 날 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이때까지 캔디마카롱이었습니다. 안녕.